안녕하세요. 3D 맥스맨입니다. Biped에서 move를 따로 keyframe이 다 있는데 애니메이션 방향이 잘못된 걸 고칠 수 없나요 하셨는데요. Biped에 footstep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다른데요. Biped를 사용 안 한 지가 1000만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. 자, biped 애니메이션이 있을 때 rotate 하는 방법은 너무나 쉽죠. Footstep을 선택해서 bending을 주던가 바로 rotate가 이루어지죠. 혹은 footstep 하나하나를 직접 rotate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하나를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, 만약에 footstep이 아니고 일반 keyframe이다. 나 이거 아이콘이 안 보이네. 네. 2018 이거 아이콘이 정말 오바예요. 이거 아이콘이 하나도 안 보이지 않나요? 네, 도스 때부터 26년 한 저도 아이콘이 헷갈려요. 안 보여요. 자, 이렇게 일반 footstep이 아니고 keyframe인 경우에는 뭐 예전에는 그걸 썼었어요. 여기다가 더미를 만들어서 더미 링크해서 돌리는 방법을 썼었는데, 그런 걸 쓸 필요 없이 여기 move all mode라는 게 있죠. Move all mode. 혹시 안 보일까봐 캡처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까 bend 그거 캡처 안 해드렸네. 그래서 저 move all mode를 누르면 위치 이동도 할 수 있고, 보시면 아, 나 여기가 아닌데 하시면 위치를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rotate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Rotate를 하시고 collapse를 하시면 위치도 이동된 상태에서, rotate도 된 상태에서 아까의 keyframe 애니메이션을 모두 똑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. 간단하죠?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